안녕하세요. 하루 꿀팁입니다. 오늘은 소중한 내 눈 건강을 지켜주는 꿀팁들을 알아보겠습니다. 눈 건강을 위해 자외선은 피해주세요. 피부에 영향을 주는 자외선은 눈 건강에도 영향을 끼칩니다. 자외선이 눈의 망막에 손상을 입힐 우려가 있습니다. 눈을 자외선으로부터 차단하는 방법으로 선글라스를 써주는 게 좋습니다. 햇빛이 쨍쨍한 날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쓰고 다니시면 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우리의 눈도 휴식이 필요합니다. 우리의 눈은 외부로부터의 정보를 받아들이기 위해 활동하는 조직입니다. 요즘은 각종 전자기기 사용도 많아 눈이 많이 피로할 수도 있습니다. 잠시 눈 건강을 위해 오 분 정도만 눈을 감고 쉬어주세요. 또 먼 곳을 바라봐주는 것 또한 눈의 휴식에 도움을 줍니다. 눈 건강을 위해 신체 활동을 해주세요. 적당한 신체 활동은 세포 노화를 막아주며 각종 질병을 예방할 수 있어 우리의 몸 건강뿐만 아니라 눈 건강에도 좋습니다. 눈 건강을 위해 눈에 좋은 음식을 먹어주세요. 우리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 성분은 비타민 A, C 성분과 루테인 성분이 좋습니다. 당근의 비타민 A 성분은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안과 질환 예방에도 좋습니다. 또 눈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는 블루베리와 견과류, 그리고 오메가쓰리 성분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도 눈에 좋은 영양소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오늘은 눈 건강을 지켜주는 꿀팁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오늘의 하루 꿀팁이었습니다.